예, 그럼 지금부터 제1회 팔공산 충효선비길 스토리톡 걷기 행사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적극적인 도움을 주실 허해도 동구청 문화관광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해룡 대한민국 환경녹색문화 NGO 연맹 대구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서연 CJBTV 대구중앙방송 보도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명래 팔공산 연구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향토사학자 주현창 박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있는 날, 여러분들 그 팔공산 효선비길 참 이름 좋죠. 여기 제가
오늘 좀 날씨가 좋은 날씨입니다. 아무튼 걷기도 좋고 가족들하고 이렇게 둘러보기 가장 좋은 날씨입니다. 물론 이거 팔공산 특히 이제 그 불로봉무 이쪽 자락에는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흔적들이 지금 대구에서 그래도 비교적 가장 많이 남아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 행사, 그러니까 한 팔공산 밑에 한 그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